안녕하세요. 신선한 망치입니다.
딜이 그렇게 부족한 게 아니라서
이번 영상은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비아키스 하드 3네임드 공략입니다.
해놔야지.
제가 공략 영상을 다루는 이유는 try 시간이 부족하시거나 훗날 신규 유저분들이 기존 유저분들과 함께 빠르게 적응하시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박탈감을 느끼실 필요 없으며 레이드는 실력보단 학습이 중요합니다. 집중하신다면 누구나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설명에 앞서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레이드 입장 시 머리 위 매혹 게이지가 생성되며 매혹 공격을 받을 때마다 차오릅니다. 게이지가 모두 차오르면 공대원을 자동 공격합니다.
4시, 네, 4시, 4시.
매혹 관리가 난이도를 결정지으며 9시, 12시, 3시 매혹을 정화하는 구체를 기믹마다 적당한 시기에 사용하는 게 핵심입니다. 준비할 배틀템으론 시정물약, 회오리 수류탄, 수면폭탄이 있으며 솔직히 전공법을 마스터하면 시간정지는 선택입니다. 그럼 지금부턴 패턴 하나하나 다져보겠습니다. 매혹 안박찍기. 붉은 장판이 오른편일 땐 안쪽이 안전이며
이거 바깥쪽인데 오케이, 맞아버렸어.
붉은 장판이 왼쪽일 땐 밖이 안전입니다. 다른 구분 방법으로는 비아키스의 왼손을 봐주시는 겁니다. 왼손에 에너지가 없다면 안쪽 안전, 왼손에 에너지가 있을 땐 밖이 안전합니다. 다음은 감금 패턴입니다. 차원이 생긴 곳으로 칼을 찔러 넣으며 무작위로 감금 사슬이 생성됩니다. 감금은 출혈 상태에 빠지니 빠르게 구해주시고 연이어 나오는 매혹장판을 조심해주세요. 다음은 앞뒤 가르기입니다.
무력화 전에
되는 거 대기.
비아키스가 허리를 좌우로 살짝 흔든 뒤 비아키스 시선 방향 좌우로 빠르게 가릅니다. 가르기 이후 앞뒤가 안전지역입니다.
무력화 전에
되는 거 대기.
다음은 공중찍기.
백덤블링 후 공중에서 어글자에게 달려듭니다. 내려찍기는 항상 2연속 시전하고 첫 번째 찍기 후 비아키스 바로 밑 안전지역입니다. 다음은 딸기 뿌리기입니다.
오케이.
포효 자세 후 공중으로 매혹 덩어리를 흩뿌린 뒤 사방으로 떨어지는 덩어리와 외곽부터 폭발하는 파장, 안쪽부터 순차적으로 퍼지는 파장이 있습니다.
쭉쭉.
저 있어요.
매혹 관리를 위해 안전하고 미련 없이 피해주세요.
포격.
포격. 완전히 빼세요.
어? 이런 씨.
다음은 휘두르고 270도 내려찍기.
찍기. 그 다음에 7시로.
반대.
7시로, 7시로, 7시로. 네.
칼을 뒤로 빼고 휘두른 뒤 전방 270도로 매혹 기운을 뿌립니다. 높은 확률로 바로 뒤편 270도 공격을 주의하세요. 해당 패턴은 사전 동작이 같은 휘두르고 뒤로 베기가 있습니다.
마지막 찍는 거 보시고 뒤에 배기.
오는 거.
4번을 베고 차징을 한 뒤 후방으로 270도를 휘두릅니다.
마지막 찍는 거 보시고 뒤에 배기. 오는 거.
마지막 찍는 거 보시고 뒤에 배기.
오는 거.
다음은 카운터가 가능한 순간이동 찌르기입니다. 총 두 가지 종류이며 첫 번째는 순간적으로 사라진 뒤 나타나는 순간 카운터가 가능합니다.
카운터 할게요.
카운터 할게요.
카운터를 실패할 경우 패턴을 조심해야 합니다.
카운터 조심.
카운터. 실패.
돌아오는 거 조심. 돌아오는 거 조심.
아이 뭐야.
낙하 안으로.
돌진 찌르기 끝에서 매혹 구체를 뿌리며
카운터 조심.
카운터.
구체 피격 시 매혹 게이지가 차오르는 오우라 생성, 이후 어글자를 내려 찍습니다.
아이 뭐야.
낙하 안으로.
떨어지고 바로 안쪽이 안전하며 구체에 맞으신 분은 멀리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일반적으로 돌진하며 찌르기가 있습니다. 총 2번 돌진하며 마지막엔 공중에서 바닥을 찍습니다.
찍기 마지막에.
첫 번째 카운터가 실패한다면 빠르게 붙어서 두 번째 돌진 시 한 번 더 기회가 있습니다.
아, 네, 내가
다음은 사슬잡기입니다.
네, 반 지나갔대요. 진입 가능. 네, 반 지나갔대요.
전방 일직선으로 끌어당겨 체력과 매혹 게이지를 흡수합니다. 끌려당한 대상보단 마지막 전방에 있는 사람을 잡으며 잡기 패턴이 끝나고 십자 폭발, 마지막에 시너지와 함께 딜을 넣기 좋습니다.
네.
유사한 패턴인 전방 사슬 에너지를 주의해주세요. 다음은 메두사 패턴입니다.
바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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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비아키스 머리 위 커다란 눈이 나오며 마주치는 순간 즉사기에 해당하는 공격을 합니다.
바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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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다음은 매혹 장판입니다.
바닥, 바닥.
딱 아래 밖으로 밖으로.
매혹 구체를 모은 뒤 휘두르는 모션이 끝나면 무작위 4명에게 이끌리는 유혹이란 디버프가 걸립니다. 시간이 끝나는 순간 발밑 매혹 그림자가 생성되며 최대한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맵 끝으로 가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체력별 기믹, 그리고 추가되는 패턴을 설명하겠습니다. 체력이 170줄 이하 비아키스가 중앙으로 이동하며 절망 2명, 신속 6명 버프가 공대원 무작위로 발동됩니다. 해당 패턴은 머리 위에 링이 사라지는 순간 비아키스에게 이끌려 죽임을 당합니다. 절망 디버프 2명은 비아키스 방향 장판을 길게 깔며 신속 6명은 바닥 장판이 깔린 걸 확인 뒤 원 밖을 조심하며 맨 끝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와, 대박이다 저거. <laughs>
밸런스 게이지 많다.
다음은 155줄 이하 전멸기 기믹입니다.
나이스.
바로 칼 패턴 나와.
155줄은 공대원 매력 게이지가 포인트입니다.
이제 깜빡하는 것도 없다던데.
네, 없어졌대요.
매력 게이지가 70% 이하 최대 4명까지 석상이 보이며
없어졌대요.
12시, 1시, 5시, 8시, 8시.
70% 이상 최대 4명은 칼이 보이고 70% 이상 이하 4명 초과 시 아무것도 안 보이는 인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칼날 위치 공대원부터 먼저 브리핑해주며
네, 없어졌대요.
12시, 1시, 5시, 8시.
8시, 8시,
8시, 8시, 7시, 7시, 8시.
7시, 아, 7시,
야, 눈치컷 한데.
매혹 게이지가 아무도 없으면 파괴가 안되기 때문에 매혹을 일부러 맞으며 관리해줄 필요도 있습니다.
한 명 뭐냐 이거 걸려줘야 돼.
할게요, 저 할게요.
게이지.
아, 막혀요.
네.
다음은 135줄 이하 아재, 총각절단기라 불리는 전기흡수 패턴입니다.
아재.
정화구슬 3개 중 1개를 사용해야 하며 매혹 게이지를 무기력 상태까지 내려주셔야 합니다.
장판 다 보이네요 이거.
이제 적대도 보이네.
키보드 패턴이 두 번 나오며 검은 자위는 유혹을 뿌리치시고 키보드만 보시고 정령 보고 싶으시다면 흰자위 스킬로 보시길 바랍니다.
제자리.
제자리에 있고.
모두 성공하면 흡수에 실패하며 1에서 3명 실패 시 피해, 4명 이상은 전멸합니다. 넘어지더라도 시간은 충분하니 기상기는 아껴주시고 즉사기가 끝난 뒤 나오는 비행 패턴을 주의해주세요. 안쪽과 바깥쪽이 터지는 게 랜덤으로 나오며 연이어 어글자를 내려찍으며 외곽이 폭발합니다. 전기 흡수를 실패한 인원만큼 쉴드가 생기며 떨어지는 순간 니나브를 쓰는 경우가 있지만 에스더를 아낀 후에 다른 방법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 못 잡혔어.
체력이 120줄 이하가 되면 유혹장판을 시전하며 120줄 기믹인 에너지 핵을 준비합니다.
가운데로 오세요.
매혹에 걸리는 시간만큼은 적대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중앙으로 4개의 장판을 중첩시켜 매혹에 걸립니다. 핵이 폭발하는 순간 매혹은 풀립니다.
채팅이 생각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 죽었네.
진행. 감금이요. 피하세요.
차로 던져요.
135줄 이하부턴 패턴이 추가되는데 앞서 보셨던 비행돌진과
지나가는 거.
고래 패턴이라 불리는 아귀를 소환합니다.
오케이. 좀만 더.
고래. 고래 봐주시고.
고래는 안전지역 한 군데를 비우고 이동하며 충돌 시 2, 3타 만에 즉사할 수 있습니다. 게이지 70% 이하는 고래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보이는 인원이 브리핑과 핑을 찍으며 이동하시고 70 이하 고래가 보이지 않는 분들은 게이지가 있는 공대원에게 붙어서 이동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리. 딜하지 마세요 이거.
안돼요, 딜하지 마세요.
부득이하게 전부 70% 이하 시 6시 맵 끝에서 20초 정도 기다리시면 됩니다.
여기서 싸워야 돼. 어쩔 수 없어요.
다음은 103줄 이하 무력화 전멸기입니다. 해당 파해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9시, 9시.
정화구슬을 사용하고 시간정지를 사용하는 방법, 무력화를 하는 동안 발생하는 오라가 매혹 게이지를 채우기 때문에 쓰는 방법이며 자폭화는 1시 7시 몹들을 견제해 시정을 씁니다.
나이스. 준비. 시작, 시정.
다른 방법은 게이지가 70% 이상일 때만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준비하시고 공대를 나뉘어 7시와 1시 몹을 제거하고
그냥 볼게요, 그냥.
네.
공대장이 가운데서 웨이를 사용하여 데미지와 정화구슬 모두 노리는 방법입니다.
나이스.
가운데 딜, 가운데 딜.
해당 방법은 게이지 관리가 중요하지만 무력화 시간을 낭비하지 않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게 100줄 이하부턴 패턴이 추가되고 심화됩니다.
와플 그대로.
매혹구체를 머리 위로 들며 흩뿌리며 와플 모양으로 터지는 패턴입니다.
와플 그대로. 와플 그대로.
다음 추가된 패턴은 사슬기절입니다.
네, 지금, 네.
직선으로 파란색 장판과 동시 찌르며 피격 시 스페이스 키를 연타해서 푸셔야 합니다. 다음은 심화되는 메두사 패턴입니다. 간단하게 모두 뒤만 돌아도 됐지만 날개의 개수에 따라 마주보는 인원이 정해집니다. 날개가 한쪽만 펴질 땐 1명,
저만 볼게요.
네.
날개를 접을 땐 모두 뒤도는 건 동일하며
다 밖으로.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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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다 뒤, 다 뒤.
날개를 모두 펼칠 땐 2명 이상 마주치면 됩니다.
다 볼게요, 다 볼게요. 네. 네, 다 봐.
메두사 패턴은 연달아 2번 사용하고 먼저 기믹을 성공한 인원은 석화 상태에 걸리기 때문에 사전에 마주칠 인원을 미리 정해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안 쳐다.
여기 보세요.
다 볼게요, 다 볼게요. 네. 네, 다 봐도 돼요, 다 봐도 돼요.
78줄 이하부턴 다시 유혹 패턴이 반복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늪지대, 늪지대.
다음은 55줄 이하 촉수 기믹입니다. 매혹 게이지 70% 이상만 공격이 가능하기에 비아키스가 중앙으로 이동하여 사방으로 날리는 매혹 구체로 유지하셔야 합니다. 사전에 촉수 자리를 지정해 놓으시고 영상과 달리 1, 2파티를 왼편 오른편으로 나뉘는 게 좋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둘 다 부셨고, 9시, 9시. 네.
가끔씩 겹쳐서 나오는 구체를 조심하세요.
오케이, 둘 다 삭제. 오케이.
뭐야, 왜 하나 먹었는데. 여기, 매혹이요, 매혹.
혹시 지원 갑니다.
5시, 6시 완료.
그렇게 모든 촉수를 제거하시면 해당 기믹은 클리어.
나이스, 나이스. 3시만, 3시만.
촉수를 하나라도 제거하지 못하면 전멸합니다.
3시만. 3시 끝. 나이스.
매혹, 아, 매혹이다.
매혹, 던졌는데? 수면?
파이팅, 파이팅.
이거 근데 이거 끝나면 매혹 풀려 있던데요, 보니까?
않을까요? 아, 그래요?
예.
흡수하는 그거니까요.
예.
어, 다행이다.
Nice, nice, nice.
오, 야, 피 뭐야, 야, 씨.
다음은 35줄 X자 매혹구체입니다.
자,
중앙에서 X자 방향으로 4개의 구체를 소환하며 최대한 게이지가 낮은 공대원이 구슬을 흡수하셔야 합니다.
됐어, 됐어. Nice, nice, nice.
어, 뭐야?
Nice, nice. 괜찮아, 괜찮아.
마지막 체력 10줄에서 5줄 이하 정도부터 정화구체를 사용하여 게이지를 한 틱 정도 남겨놓습니다.
줄에 지금 구슬.
매혹 아닌 사람 이거 안 먹어도 되잖아, 그죠?
아니야, 조금 빼긴 빼야죠.
아는 사람 빼야 돼. 떨어진다.
잼.
수치를 낮추는 이유는 마지막 클리어를 위함인데 체력이 3줄 이하가 되면 최종 단계에 이릅니다.
가까워서 써도 되더라고요.
오케이.
위에서 안 쓰고. 오케이, 오케이.
지금
집중, 집중.
집중.
미니맵 보세요, 미니맵.
비아키스가 십자 방향으로 흩어지지만 미니맵을 보시고
하나 먹어라.
3시.
3시,
3시, 3시.
중앙 방향으로 즉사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뒤편에서 에스더 스킬 웨이와 무력화를 완료하시면 클리어입니다.
네, 회복 갑니다.
영상을 참고하시고 원정대 음식을 남길 수 있도록 간단한 숙제처럼 즐겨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끝.
와, 그냥 여기서 죽어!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